안녕하세요, 마리트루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지금 제가 충전을 하고 있어가지고 보조 배터리. 안녕하세요, 마리트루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 소개를 하는 겸에 어, 그때 만들었던 무슨 큐빅이라고 했던 거 있잖아요. 큐빅이라고 했던 거, 그러니까 이것도 만들 거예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이번에는 제 스티커를 가지러 가겠습니다. 배터리, 아니, 배터리, 배터리를 가지고, 배터리를 가지고 이렇게 스티커를 하고, 하러 왔거든요. 이렇게. 스티커가 여기는 쬐끔밖에 없어요. 스티커 두 개랑 뭐 큰 스티커 뭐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일단은 이걸 가지고 갈게요. 이거는, 이건 제가 아끼는 스티커고요. 일러스트 스티커인데 여기가 거의 스티커가 좀 많은 편이고요. 여기, 여기도 스티커가 좀 많은 편이에요. 잠시만요. 스티커를 가지고 왔는데 네. 네, 죄송합니다. 아, 됐다. 자, 제가 일단 이거는 제가 만든 아이카츠 소개인데, 소, 아이카츠인데 이거는 네, 아이, 아이카츠 이렇게 어, 뽑기 기계 만들 때 이게 들어가요. 들어가거든요. 아, 그래서 이걸 했습니다. 자, 얘네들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한번 뽑아봅니다. 이게, 아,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펜, 펜 그거고요. 아, 잠깐만요. 제가 이거 라임이 것도 이렇게 가져왔어요. 라임이 거, 마린이 거, 마린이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자, 이렇게 해놨고요. 수제 아이카츠인데 치마가, 스미레 치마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 있구나. 스미레 치마, 스미레 코디. 전 스미레가 제일 좋아요. 스미레 코디를 제일 첫 번째로 살 거예요. 아이카츠 이거 나온다면 이거는 프리미엄 코디 그거 하는 거고요. 여기다가 이제 그릴 거예요. 이건 아이카츠 이거 같고요. 이거는 언제나 상큼발랄 라임, 아이 촉촉 바싸 이렇게 마린, 그리고 섹시미녀 보라, 얘는 섹시퀸 루나, 그리고 얘는 알러뷰 슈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벌써 삼 분이나 지났네요. 스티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 스티커인데, 네, 이게 제 스티커거든요. 그래가지고 리락쿠마 스티커도 있는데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네요. 리락쿠마 스티커 가져올게요. 이렇게 리락쿠마 스티커도 가져왔고, 이거는 그때 그 큐빅 만들려고 했던 건데 좀 어려워가지고 잘리면 안 되니까 다음에 하려고 놔둔 스티커입니다. 일단 소개를 해볼게요. 이거 먼저. 자, 얘는 아이스크림 스티커고요. 이거는 일본 그 일본 일본 그 옷 입은 스티커입니다. 일본 인형 스티커 같아요. 얘는 토끼 스티커고요. 미니북을 먼저 소개하려고 했는데 이걸 먼저 소개했습니다. 자, 미니북 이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리라쿠마. 리락쿠마가 없었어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리락쿠마 스티커 찾고 왔고요. 이제 약간 이걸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거는 먼저 스티커 미니북은 이따 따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지금 소개할게요. 스위트 프리큐어고요. 삼백오십 장 들어있대요. 스위트 프리큐어 빅 스티커, 큐어 멜로디 일이고요. 큐어 멜로디 이, 큐어 리듬 일, 큐어 리듬 이, 큐어 비트 일, 큐어 비트 이, 큐어 뮤즈, 지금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일, 큐어 뮤즈 아, 이. 얘는 최양기 주하윤 이렇게 있고요. 송유리 안소희 이렇게 있습니다. 페어리톤 하미 스티커인데 제가 누구 줬어요. 하미 스티커인데 다음이 다함께 스티커 일, 다함께 스티커 이, 포스터 스티커, 메시지 스티커, 다이어리 스티커, 얘는 라인 스티커, 인덱스 스티커, 그리고 이름 스티커, 메모 스티커, 여기 퍼즐판 제가 붙였습니다. 캐릭터 소개가 이렇게 두 장 있고요. 세이렌, 세이렌이 큐비트였어요. 자, 이렇게 있고요. 얘는 아이엠스타, 아이엠스타 이거 한 번도 쓴 적 없습니다. 이렇게 아이엠스타 있고요. 이렇게 라임이, 마린이, 그 다음에 보라일걸요? 보라 이렇게 있습니다. 보라, 루나, 유리, 아슈, 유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명장면, 명장면이고요. 이것도 명장면, 이건 우표, 우표 스티커.
어, 이거는 이름표 스티커, 인덱스 스티커, 어, 이거는 명함 스티커, 이름 스티커죠? 메시지 스티커, 아, 죄송해요. 이렇게 메모 스티커, 다이어리 스티커, 이거는 교통카드 스티커고요. 이걸로 이제 제가 그 카드, 그 토끼 카드에 들어가는 그걸 만들 거예요. 시간표 스티커, 퍼즐판이에요. 퍼즐판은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퍼즐판은 다 붙였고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미니북이 더 많이 늘어났어요. 쿠키런이랑 몰랑이 스티커를 또 찾았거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다른 거 소개하고 이건 다음 스티커북 소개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소개할게요, 이제. 이렇게 스티커, 스티커고요. 이건 치우고, 이건 아, 아, 그 겨울왕국 스티커인데 여기 누구 잘라줬어요. 이렇게 스티커. 이거는 스티치 스티커, 스티치. 귀여워요. 이거 귀여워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엔 이거는 일러스트 스티커인데 수지의, 수지의 쇼핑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되게 귀여워요, 스티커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스펀지, 아이엠스타 스펀지 스티커고요. 이거는 개구쟁이 얼굴, 얼굴 스티커고요. 그리고 이거는 동글동글 미니 스티커. 이거는 주근깨 소녀 슈슈멜이고요. 이거는 단발이의 사랑이고요. 이게, 이게 일상생활도 있었는데 그건 누구 줬어요. 친구 줬고요. 어, 이건 되게 큰 스티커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오, 좀 있어요. 큰 스티커도. 이거는 겨울왕국 뽀송뽀송 스티커. 다 달라요. 종류가. 겨울왕국이 세 종류가 있는데 달라요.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가 틀리다는 거는 다 다른다, 다르다는 뜻입니다. 가운데 이건 네모, 이건 동그라미, 이거는 하트입니다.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달라요. 이게 달라야지 제가 샀겠죠? 이건 하트. 지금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건 나중에 산 게.
이렇게 있습니다. 겨울왕국 세 종류 있고요. 자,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이게 마지막은 아니고요. 멍멍왕왕 강아지 꾸미기 오 탄인데요. 오 탄입니다. 이렇게 이게 귀엽죠? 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이렇게 대왕 스티커인데, 대왕 제일 큰 스티커라고 그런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스티커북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건 리틀 프린세스 소피아 스티커 스티커북인데 이게 다 붙어있는 게 아니에요. 스티커만 이렇게 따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거는 꾸미기 판이고요. 스티커 소개니까 죄송합니다. 네, 이게 지금 소피아 스티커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 되게 큰 스티커인데 이렇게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두께가 굉장합니다. 이렇게 숫자 공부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한글 공부하는 거. 요거는 이제 문자 스티커입니다. 문자 메시지. 이렇게 지금 되게 많아요. 이게 이렇게 이게 마지막이에요. 핑크색이 마지막. 굉장히 많죠, 이거. 한 번 더 돌아가네요. <laughs> 자, 이렇게가 끝입니다. 여기가 끝이에요. 지금 굉장히 많죠? 두께가 한 이 정도는 돼요. 굉장하죠? 두께가 이 정도예요. 많아요, 되게 이게. 아, 이거는 그 판에다가 다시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다시 활용할 수 있어요. 자, 밖에서는 소리 양 부탁드립니다. 겨울왕국이에요, 이거는. 겨울왕국 이거는 다 붙어져 있습니다. 등장인물 소개도 이렇게 있어요. 등장인물 소개, 등장인물 소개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이것, 이것도 스티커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등장인물 소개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스티커고, 이건 줄거리예요. 줄거리고요. 이렇게 많은 스티커가 있습니다. 아, 여기 중간에 색칠하고 꾸미는 것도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지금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이거는 명장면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퍼즐판 제가 붙였습니다. 제가 이거를 친구 주려다가 이렇게 잘라, 잘랐는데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예, 예 맞습니다. 이건 생각한 대로 캐릭터 스티커고요. 이건 미로찾기 제가 했고요. 올라프는 제가 색칠하다 말았는데 진짜 못했죠. 저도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작은 스티커들이 종종 있고요. 벌써 십삼 분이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많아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를 할게요. 스티커북 소개는 다음에 마저 할 테니까 여기 다음에 마저 할게요. 그럼 여기까지 마리트리였습니다. 안녕!